아, 여기는 센토사입니다. 보여요? 여기 이렇게 쭉 보면은 먹을거리도 있고 쇼핑도 있고 카지노도 있고 <laughs> 되게 다양한 볼거리가 있어요. 우리나라의 에버랜드 같은 느낌? 아, 나 미니언 완전 좋아하는데. 바나나 이거 부르는 애들이잖아요. 근데 이걸 가지고 놀 나이는 아니지만. 그냥 이거 초코인데 저 초코 완전 좋아하거든요. 이거 그냥 허쉬. <laughs> 들어가 볼까요? 짜잔 짜잔 짜잔. 너무 맛있겠다. 다 사가고 싶은데 사서 가다간 다 녹을 것 같아. 이것도 너무 예쁘죠? 야! 아싸! <laughs> 이거 바닐라 아이스크림에다가 이렇게 쭉 짜먹으면 그 소스인데 탐난다. 너 탐난다 얘. 이런 것도 있고요. 여기서 제 스타일은 요 아이. 핑크핑크. 예쁘죠? 예쁘다. 여기 나 핫초코 이런 건 타먹는 것 같은데 이거 하나 다 먹으면 <laughs> 배 엄청 부르겠는데? 예쁘다. 이거네. 이렇게 딱 허시라고 로고가 박혀있네. 이거네. 와, 여기 센토사가 관광객들이 진짜 많이 올 것 같아요. 꼭 들려봐야 한다고? 그리고 뭔가 저도 나중에 한 번 더 오게 되면 여기 다시 한 번 와서 속속들이 보고 싶은 곳인 것 같아요. 아, 하루만 더 줘, 나에게. <laughs> 다 둘러볼 수 있어. 놀다 보니까 배가 너무 고파서 여기 칠리가 있어서 가서 피자랑 파스타랑 고기랑 <laughs> 먹으려고 합니다. 우와. 맛있죠? 칠리 왔어요. 여기서 피자랑 케사디아랑 라자냐 시켜가지고 먹고 있는데 너무 맛있어요. 제가 한 입 드릴까요? 아. <laughs> 일단 이번 피자 그냥 한국의 시카고 피자랑 비슷한, 오! 두께를 보세요. <laughs> 야미. 꿀맛이다. 아, 여기에 새우도 있고 김이 막 모락모락 나고 있죠? 지금 방금 나왔어요. 칠리에서 이 페페로니 피자를 추천합니다. 조은정의 테이스티로드. 맛있어. 이게 먹는 거 찍으면 정말 이렇게 조심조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안 돼요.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먹으면서 또 라자냐를 곁들여서 끝!
Okay. Do you have boyfriend?
안녕하세요. 조은정입니다.
나도 캐릭터가 하나 있으면은 저런 캐릭터를 갖고 싶어요.